Hi friends, 써니홀릭의 써니입니다. 신나는 레트로 음악에 맞춘 레트로 타바타, 오늘은 에피소드 2 편인데요. 이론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실까요? 첫 번째 동작은 신나게 찌르고 찌르고 갈 건데요. 팔과 어깨 운동이 같이 되는 동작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손 겨드랑이 딱 붙이시고 다리 살짝 어깨 너비보다 좁게 벌려주세요. 엉덩이 살짝 뒤로 빼주신 상태에서 스텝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이에요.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시죠? 그 상태에서 어깨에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팔 이렇게 뒤로 쭉 뻗어주시면 여기 뒤쪽에 힘이 들어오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 상태로 아래, 아래, 옆에, 옆에, 위에, 위에 동작이에요. 자, 다시 주의할 점은 어깨가 올라갈 때 늘 그렇듯이 승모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여기 아프면 잘못된 동작이에요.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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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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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이 난이도가 너무 쉬우신 분들은 집에 있는 1kg 덤벨 활용해 주시면 훨씬 더 강도 있는 운동 가능해요. 후! 튕기면 큰일 나요. 힘을 딱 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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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knee up인데요. 복부에 힘을 가득 준 상태에서 자극이 올 수 있는 동작입니다. 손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무릎 올려주시는 건데, 우리 그 현진영 노래 아시죠? 현진영 go 그 할 때 그 노래의 가사, 그 댄스처럼 해주시면 돼요. 무릎 올려주시면서 배에 힘 가득 주시고, 주의할 점은 될까요? 안 돼요. 그 느낌 살려서 가야 됩니다. 해볼게요. 준비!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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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동작은 춤 동작에서 따온 운동 동작인데요. 팔 운동 동작입니다. 다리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발은 앞방향을 향해서 세워주시고요. 손 요렇게 앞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갈 거예요. 무슨 춤인지 아시죠? 자, 올라왔을 때 네 번 동작을 하고 발을 차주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무릎이 밖으로 열려 있으면 약간 이상하게 차져요. 발끝을 앞으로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할 때 엉덩이 세게 차주시면 돼요. 아셨죠? 동작 5번 가볼게요. 시작! 만약에 이 동작이 쉬우신 분들은 덤벨을 들어주시고 팔꿈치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앞쪽으로 가져오신 상태에서 왼팔, 후, 왼팔, 후, 왼팔, 후, 왼팔, 후, 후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운동은 제가 까꿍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손 요렇게 앞으로 모아서 얼굴 가려주시고 하나, 둘, 오른쪽, 왼쪽 킥 할 거예요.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다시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이런 식으로 갈 건데 주의하실 점은 마찬가지로 다리가 올라올 때 상체가 뒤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준비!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왼쪽, <laughs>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요것도 마찬가지로 쉬우신 분들 덤벨 가볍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가볍지 않지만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오른쪽, 왼쪽 트위스트, 왼쪽, 오른쪽 트위스트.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복싱 동작입니다. 스텝이 있어요. 스텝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세 박자, 오른쪽으로 세 박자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갈 거예요. 손은 둘, 셋, 빡. 하나, 둘, 셋, 빡. 하나, 둘, 셋, 빡. 하나, 둘, 셋, 빡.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주의할 점은 여기 트위스트 할 때 허리를 꼭 이렇게 반드시 돌려주셔야 돼요. 얘를 그냥 되게 대충 가면 옆구리 운동이 안 되겠죠? 옆구리 운동이 될 수 있게 많이 가주세요.
5번 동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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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트로 타바타 운동 에피소드 2 이론편 공부해 봤는데요. 충분히 숙지하시고 실전편으로 넘어가서 신나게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